안녕하세요. 유도 런던올림픽 동메달리스트 조준호입니다. 한국복싱진흥원 김주영 이사님이 야심차게 준비하는 제일 회 코리아오픈 복싱 페스티벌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합니다. 화이팅!
한국복싱진흥원 김주영 이사장님께서 야심차게 준비하시는 이공일팔 제일 회 코리아오픈 복싱 페스티벌의 개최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한국복싱진흥원 화이팅!
안녕하세요. 더블유비에이 복싱 세계 챔피언 최현미입니다. 한국복싱진흥원 김주영 이사장님께서 야심차게 준비하는 이천십팔 제일 회 코리아오픈 복싱 페스티벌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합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인천 아시안게임 은메달리스트 박진아입니다. 한국복싱진흥원 김주영 이사장님께서 야심차게 준비하시는 이천십팔 제일 회 코리아오픈 복싱 페스티벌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합니다. 화이팅!
안녕하십니까. 이천오 년 세계선수권 금메달리스트 이옥성입니다. 한국복싱진흥원 김주영 이사장님이 야심차게 준비하는 이공일팔 제일 회 코리아오픈 복싱 페스티벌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합니다. 코리아오픈 복싱 페스티벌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저는 인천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 함성명입니다. 한국복싱진흥원 김주영 이사장님이 야심차게 준비하는 이천십팔 년 제일 회 코리아 오픈 복싱 페스티벌에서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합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이천십사 인천 아시안게임 은메달리스트 임현철입니다. 세계대학 복싱 선수권대회 은메달리스트 임현석입니다. 한국복싱진흥원 김주영 이사장님께서 야심차게 준비하신 제일 회 코리아 오픈 복싱 페스티벌의 성공적인 개최를 저희 쌍둥이 복서도 응원합니다. 한국복싱진흥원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인천 아시안게임 동메달리스트 리우올림픽 국가대표 윤준식입니다. 한국복싱진흥원 김주영 이사님이 야심차게 준비하는 이천십팔 년 제일 회 코리아오픈 복싱 페스티벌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합니다. 화이팅!
코리아 오픈 복싱 페스티벌 성공 개최를 기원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국군체육부대 복싱감독 이훈입니다. 이번 제일 회 복싱 코리아 복싱 페스티벌의 성공적인 개최를 축하 기원하며 김주영 이사장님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. 축하합니다.
안녕하세요. 팔십팔 서울올림픽 복싱 금메달리스트 박시현입니다. 한국복싱진흥원 김주영 이사장님의 야심찬 계획 이공일팔 제일 회 코리아오픈 복싱 페스티벌의 성공 기원을 바랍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프로복싱 전 세계 챔피언 이영철입니다. 한국복싱진흥원 김주영 이사장님이 야심차게 준비한 코리아 오픈 복싱 페스티벌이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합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모델 이서연입니다. 한국복싱진흥원 김주영 이사님이 야심차게 준비하는 제이천십팔 제일 회 코리아 오픈 복싱 페스티벌의 성공적인 개최를 축하합니다. 여러분들 복싱 페스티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종합격투기 선수 이민구입니다. 네, 한국복싱진흥원 김주영 이사장님이 준비하시는 제일 회 코리아오픈 복싱 페스티벌의 어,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합니다. 파이팅!
안녕하세요. 유에프씨 파이터 김도현입니다. 한국복싱진흥원의 김주영 이사님이 야심차게 준비하는 어, 제일 회 코리아오픈 복싱 페스티벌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합니다. 화이팅!
Congratulations, my good friend Kim Jo Young, for the success of your sports festival. 감사합니다.